안녕하세요. 박민수 박사입니다. 오늘은 숙면 3총사 호르몬의 원활한 분비를 위해 잠자기 전 절대 피해야 할 5가지 행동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피곤해도 잠이 잘 오지 않는 밤, 뒤척이느라 시간은 훌쩍 가버리고 다음날 아침도 피곤해, 잠을 잤는데도 개운하지 않아, 이렇게 시작하는 경험들 다들 있으실 것입니다. 최근에 그런 환자분들 조금 더 많이 늘어나고 계신 것 같아요. 오늘은 잠자기 전에 절대 피해야 할 행동들을 살펴보면서 이 행동들이 우리 수면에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호르몬인 멜라토닌, 성장호르몬, 그리고 인슐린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숙면에 의해서는 멜라토닌이 충분히 분비되고 성장호르몬이 깊은 수면 단계에서 왕성하게 나오며 인슐린이 안정적으로 혈당을 조절해서 뇌 에너지를 공급해야 하는데요. 잠들기 전에 몇 가지 잘못된 습관은 이 호르몬들의 균형을 크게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차근차근 알아보시겠습니다. 먼저 전자기기 사용입니다. 잠들기 직전까지 스마트폰, TV, 태블릿, 컴퓨터 모니터처럼 블루 라이트가 강한 전자기기에 노출되면 밤이니까 이제 잠들어야지 하고 뇌가 준비하던 멜라토닌 분비가 방해를 받습니다. 뇌가 아직 낮인 줄로 착각을 해서 멜라토닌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하는 거죠. 이때 교감신경도 각성 상태가 되면서 깊은 잠이 필요한 시점에 오히려 몸과 뇌가 깨어 있으려 들게 됩니다. 그러면 성장호르몬과 인슐린 분비 역시 어수선해지게 됩니다. 밤을 낮으로 착각하게 되는 거죠. 전자기기 화면을 보게 되면 오늘 하루가 끝났다라는 신호가 뇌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으니 숙면이 어려워지고 다음날 아침까지 피곤함이 이어지게 됩니다. 이 문제를 피하려면 자기 전 30분 전부터라도 스크린을 멀리해 보시고 방 안의 조명을 살짝 어둡게 한 뒤에 침실에서는 휴대폰을 가능한 멀리 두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늦은 밤의 야식과 과식입니다. 야식을 즐기면 배불러서 오히려 잠이 잘 올 것 같지만 사실 몸은 소화를 위해 움직이느라 뇌 이제 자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지 못합니다. 마이크로바이옴에는 말초 시계가 있는데 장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낮으로 착각하게 된다는 거죠. 밤에 과도하게 탄수화물이나 지방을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이 급격하게 분비되면서 점차 세포가 인슐린에 둔감해지는 인슐린 저항성 문제가 심화될 수가 있어요. 이 상태가 반복되게 되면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결국 수면 중에도 몸이 편히 쉴 수 없게 됩니다. 또한 자기 전 소화기가 바쁘게 돌아가면 성장 호르몬도 원활히 나오기가 힘들어지죠. 더불어 밤에 야식을 하게 되면 체중 증가와 복부 비만 위험도 커지죠. 복부 비만은 인슐린 기능을 더욱더 떨어뜨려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늦어도 잠자기 3시간 전에는 식사를 마무리하고 자극적인 야식 대신 가볍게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먹는 습관을 들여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늦은 오후나 저녁에 카페인 섭취입니다. 커피, 녹차, 에너지 드링크 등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교감신경을 각성시키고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자고 싶어도 잠이 안 오는 상황을 만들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는 난 카페인을 마셔도 잠을 잘 자는데 라고 느낄 수도 있지만 사실 깊은 수면, 3단계나 4단계 수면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여 결과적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게 됩니다. 카페인은 몸을 투쟁 또는 도망 모드로 몰아가면서 밤에 분비되어야 할 성장 호르몬 역시 충실하게 나오기 어렵게, 인슐린 대사에도 영향을 줘서 혈당이 제대로 안정되지 않거나 새벽에 허기가 밀려오는 등 여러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가급적 주의해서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다면 수면의 질이 좋지 못하신 분들은 오후 2시 이후에는 카페인 섭취를 자제해 보세요. 허전할 때는 보리차나 루이보스티처럼 카페인이 없는 음료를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늦은 밤 음주와 흡연입니다. 술은 잠을 오게 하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들지만 알코올이 분해되면서 생성되는 아세트알데히드 등이 수면 중간중간에 각성을 유도해 제대로 숙면을 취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알코올은 깊은 잠을 얕은 수면으로 바꿔놓고 자연스럽게 성장 호르몬과 멜라토닌의 리듬을 깨버립니다. 흡연의 경우에는 니코틴이 교감신경을 자극해 역시 몸이 깨어있으려 들고 술과 담배 모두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특히 술자리에는 고칼로리 안주가 자주 따라붙으니 복부 비만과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질 확률이 더 높아지죠. 이 문제를 피하려면 가능하면 저녁에 가볍게 한 잔 정도로 멈추고 자기 전 음주나 흡연은 최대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트레스를 풀 목적으로 술과 담배에 의지하기보다는 가벼운 산책이나 반신욕, 족욕, 명상 등 다른 방식으로 긴장을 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끝없이 이어지는 걱정과 강박적 생각입니다. 잠자리에 누웠는데도 업무, 학업, 인간관계 등 각종 스트레스가 머릿속을 맴돌면 교감신경이 계속 온 상태가 됩니다. 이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이 올라가면서 멜라토닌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 잠들기 어렵고 잔뜩 예민해진 몸과 뇌가 새벽에 자꾸 깨어나는 악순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정신적으로 소모된 상태에서는 밤중에 무언가를 자꾸 찾게 되고 결국 야식이나 단 음식을 섭취하게 되면 인슐린 균형까지 깨어지게 되죠. 성장 호르몬 역시 깊은 수면이 부족해 충분히 나오지 못하니 전반적인 신체 재생과 노화 방지 효과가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잠들기 전에는 오늘의 고민은 여기까지만 이라고 단호하게 선을 끊고 생각이 자꾸 떠오르면 호흡에 집중해 보십시오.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가볍게 스트레칭하는 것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몸이 움직이면 뇌는 생각을 멈추게 됩니다.
이렇게 전자기기 사용, 늦은 밤 야식 과식, 늦은 오후 이후에 카페인 섭취, 밤늦은 음주 흡연, 끝없는 걱정이라는 5가지 습관이 우리 몸의 주요 수면 호르몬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살펴봤습니다. 잘 알고 보면 우리 몸은 숙면을 원하는 모드와 각성 모드가 따로 있는데요. 멜라토닌은 생체 시계를 맞추고 밤에는 뇌와 전신을 진정시켜 편안한 잠으로 이끕니다. 성장 호르몬은 깊은 수면 때 분비가 왕성해져 몸의 세포 재생과 노화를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의 조절에 몸의 에너지를 일정하게 유지시키지만 야식, 음주, 스트레스 등으로 과부하가 걸리면 수면 리듬까지 함께 깨져버립니다. 결국 잘 자야 몸이 회복되고 건강도 유지할 수 있는데 이 5가지 행동을 자기 전 습관에서 줄이거나 없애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수면 환경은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과도 나누어 보시고요. 앞으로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내가 혹시 지금 나쁜 습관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한 번쯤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나의 호르몬 균형과 수면 건강 그리고 활기찬 내일을 만들어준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편안한 숙면 되시기를 바랍니다.